이억원 금융위원장 후보자가 최근 이찬진 금융감독원장의 활발한 행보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명확한 선을 그었습니다. 이일 국회 정무위원회 인사청문회에 출석한 이 후보자는 실세로 불리는 이 원장이 금융위원장의 역할을 대신하는 것 아니냐는 의원들의 질의에 금융감독원장은 금융감독 집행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으며 금융정책 전반은 금융위원장의 소관이라고 답변했습니다. 이찬진 원장은 취임 이후 은행과 보험, 제이금융권 등 금융업권별로 간담회를 연이어 개최하며 적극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특히 지난달 말 은행장들과의 만남에서는 이자율 책정 방식을 비판하는 발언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 후보자는 이 원장의 행보가 잘못되었는지에 대한 질문에는 좀 더 지켜봐야 할 부분이라며 유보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. 다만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원팀으로서 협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금융위원회 폐지 가능성에 대해서도 명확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금융위가 폐지될 경우 금융위원장이 재정경제부 장관으로 이동하고 금융정책 전반을 금융감독원장이 맡게 될 것이라는 관측에 대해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답하며 금융위원회의 역할 수호 의지를 표명했습니다. 한편 이 후보자는 삼성생명 회계 논란과 관련해서는 국회에서 입법 정책적으로 일단 결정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밝혔습니다. 삼성생명이 보유한 삼성전자 주식을 시가로 평가할 경우 이십칠조 원어치 주식을 강제 매각해야 하는 상황에서 삼성그룹 지배구조가 흔들릴 수 있는 중대 사안에 대해 국회 입법이 우선이라며 한 발 물러선 것으로 해석됩니다.